안녕하세요. 어, 저는 삼월 십구일부터 발차기에서 리깅 수업을 시작하게 된 김성훈입니다. 어, 저는 현재 스마트 스터디에서 캐릭터 티디로 근무 중이고요. 어, 제가 처음 씨지에 발을 디딘 때는 이천삼 년입니다. 어, 올해로 십육 년이 됐는데요. 아, 그렇게 시간이 많이 지났나 싶을 정도로 바쁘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그동안 영화, 애니메이션, 게임 트레일러, 씨에프, 홍보 영상처럼 다양한 영상 제작에 어, 참여해 왔고요. 어, 작업자가 두 명밖에 없던 소규모 프로덕션부터 어, 삼백 인 규모의 브이에프엑스 스튜디오까지 다양한 파이프라인을 경험하였습니다. 그동안 캐릭터 티디로 일하면서 매 프로젝트마다 예외 없이 크고 작은 난관에 부딪혀왔는데요. 어, 매일매일이 그 난관을 헤쳐나가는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동안의 경험과 그리고 지식을 이렇게 정리하고 그리고 많은 분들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된 것이 너무 기쁩니다. 어, 앞으로 세 번의 에센스 수업과 팔 주간의 어드밴스 수업은 어, 캐릭터 티디를 지망하시는 분이나 현업에 계신 분들에게도 어, 궁금한 것이 생겼을 때 다시 볼 수 있는 그런 수업을 지향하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